이등 신화 천재. 저기 또 6명 신화공성 구경해드려보면 Thank you.
감사합니다.
딩동딩동. 여기도 섹시하니 이동진, 앤디, 동찬, 진, 앤디, 에릭, 사장님 뽕으로 동안의 대명사요. 동안.
감사합니다.
신혜성, 전진. Thank you.
와, 여기는 또 오렌지 티까지 입으신 분도 계시고, 와. 잘 입혔어요.
고마워요.
반이 부족해서 입혀줘.
끝까지 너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끝에까지.
뒤에서 재밌게.
저 끝에까지. 여러분들 오늘 방송 보세요.
자, 저 끝에도.
여기는 앤디 여성, 디토 여성, 왕신구, 앤드, 앤디, 앤디 DW. 자, 남성분들, 아우, 수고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자친구 다리 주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약속. 아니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
고마워요.
고마워, 안녕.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
자, 충재야 전진, 원준아 동완, 여성 남자 성지, 여성 여성,
안녕. 안녕. 안녕.
열심히 신혜성,
안녕, 안녕, 안녕.
안녕, Thank you.
보시다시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잘 자요. 여러분, 오늘 과식해요.
나도 진짜 많이 먹을 거야.
감사합니다.
20년째 난 이러고 있다.
필름 끊기기 전까지만 마셔요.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필름 끊겨가지고 우비 입구 저기 쓰레기 분리수거 앞에서 자면 안 돼요.
진짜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HS 거꾸로 됐. 네, 네, 그치, 그치, 그거 맞지.
고마워요.
동완이 안녕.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성, 해성, 해성.
자, 손머리로 엄지 손가락 최고.
신혜성.
자, 이봐, 앤디야 술 마시러 가자. 언제나 운전이야. 앤디 제품. 해성도령 이민우 넌 나의 망 우유 에릭 민우 동완 RM RM은 그거 아니냐?
고마워요. 안녕.
베스트? <laughs> 릭민
와, 이렇게.
섹시 성우
가지고 갈게요.
와,
부러졌으니까 여기다 놓고 다 매니저 형이 챙겨줄 거예요.
근데 그거 누구지? 민우 아니야?
민우지.
뭐라고?
민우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단체 사진 찍을게요. 여러분들, 단체 사진. 자, 혜성이 일로 와. 보라색 머리 일로 와.
아니 원래 난 날개 이거란 말이야.
그래, 보라색 머리. 보라색 머리 가운데 있어.
날개를 안 돼, 안 돼.
야, 날개 안 해본 사람이 좀 해보자. 야, 에릭 센터 앉아. 그래. 동완이 센터 앉아.
나 이제 서 있을게.
아, 쓰면 안 되는구나. 충재야, 너랑 나랑 날개니?
어디야, 혜성이?
같이 가. 자, 하나, 하나, 둘, 치즈.
어느 거 봐요?